강호가 던진 폭탄 같은 한마디는 모든 것을 갈라놓았는데요. 은오의 입양 비밀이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 사람들의 표정은 충격과 호기심 그리고 잔혹한 우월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가장 무너진 건 은오였어요. 그동안 묵묵히 감내하며 살아왔던 희생과 헌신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던 겁니다. 그녀는 눈앞이 아득해지고 숨이 막혔는데 그 순간 강호의 눈빛 속에서 차가운 승리감이 번뜩이는 걸 보게 됐습니다. 은오는 몸이 부르르 떨렸습니다. 그가 단순히 분노에 휩싸여 한 행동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아온 질투와 원망을 터뜨린 결과라는 걸 깨달았던 거죠. 순이는 곧장 달려와 은오를 감싸 안으려 했습니다. 누가 뭐래도 은오는 내 딸이야, 내 누나야. 라며 강호를 다그쳤지만 이미 눈이 돌아버린 강호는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그는 피 한 방울 안 섞였으면서 내 위에서 훈계하고 나를 무시했잖아. 다 빼앗아간 건 은오 누나였다고. 라며 끝없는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그 순간 은오는 더 이상 강호를 동생으로 부를 수 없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순한 말싸움이 아니라 가족을 향한 믿음이 완전히 부서져 버린 거니까요. 그 자리에 있던 지혁은 강호를 말리려 했습니다. 그만해, 강호. 이건 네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다가갔지만 강호는 밀쳐내며 넌 빠져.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라며 소리쳤습니다. 지혁은 잠시 얼어붙었는데요. 그 무력한 모습은 그가 여전히 은오를 지키기엔 부족한 남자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듯했습니다. 은오는 지혁의 눈빛 속에서 깊은 안타까움과 동시에 어쩔 수 없는 현실의 벽을 보게 됐습니다. 반면 성재는 달랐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강호를 붙잡으며 이건 선을 넘은 거야. 당장 멈춰라고 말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고 은오를 향한 강한 보호 본능이 담겨 있었죠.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성재의 모습은 한층 더 빛나 보였습니다. 그 순간 은오 역시도 느꼈습니다. 자신이 무너지고 있을 때 가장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은 성재라는 걸요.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알 수 없는 복잡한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면서도 지혁을 향한 묵직한 감정이 여전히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은오는 일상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카페 문을 열고 들어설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이 따갑게 꽂히는 것 같았고 동네 뒷말은 온통 자신을 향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입양아라며? 그럼 진짜 가족은 누구야? 같은 말들이 귓가에 맴돌았죠. 은오는 고개를 숙이고 묵묵히 하루를 버텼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제 나는 어디에도 속할 수 없는 존재구나라는 고립감이 더 짙어졌습니다. 순이 역시 괴로움에 휩싸였습니다. 은오를 지키고 싶었지만 이미 사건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은오를 붙잡고 울며 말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내 상처를 내가 더 깊게 만들었네. 미안하다, 은오야. 그러나 은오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엄마, 이젠 저한테 상처 주지 마세요. 그냥 제가 감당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더 이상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다는 체념이었고 모녀 사이에 깊은 벽이 생겨버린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 와중에 성재는 점점 더 은오 곁을 지키려는 태도를 분명히 했습니다. 카페에서 은오가 쓰러져 코피를 쏟았을 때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와 그녀를 일으켜 세운 것도 성재였고 혼자 버티지 말아요. 이제 내가 있잖아요 라고 단호하게 말한 것도 성재였습니다. 은오의 눈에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앞으로 그녀의 곁을 지키겠다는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은오의 마음에 바로 닿을 수는 없었어요. 이미 상처받은 그녀의 마음은 성재의 진심조차 경계하고 있었으니까요. 지혁은 여전히 뒤에서 머뭇거렸습니다. 누구보다 은오의 아픔을 잘 알고 있었지만 스스로의 무력감 때문에 다가가지 못했죠. 책상에 엎드려 잠든 지혁의 손에 쥐어진 빼곡한 가계부와 서류들을 보게 된 은오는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그가 얼마나 치열하게 하루를 살아내는지, 얼마나 자신을 증명하고 싶어 하는지 그제야 알게 된 거예요. 은오는 문득 잠든 지혁의 손을 살며시 잡았고 그 순간 지혁이 눈을 뜨며 무심코 은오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설명할 수 없는 전류 같은 감정이 스쳤습니다. 그 손길 하나가 그동안 티격태격하며 쌓아온 모든 감정을 사랑으로 바꿀 수 있다는 예감이 깃든 순간이었죠. 한편 성재의 집안에서는 새로운 균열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진석은 여전히 아들을 다그쳤습니다. 내 엄마 같은 여자 만나지 마라. 도망치고 배신하는 여자는 똑같아. 이 말에 성희의 표정이 순간적으로 굳어졌습니다. 그녀의 눈동자 속에는 분노와 두려움, 그리고 지워지지 않는 과거의 그림자가 스쳤습니다. 사실 성희가 숨기고 있던 진실은 단순히 과거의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과거 사랑에 실패하면서 아이를 버렸던 그 사건은 지금의 성재와 은오, 지혁 모두의 운명을 뒤흔들 복선이 숨어 있었던 거죠. 성희는 겉으로는 태연하게 아들에게 차를 따라주면서도 속으로는 속삭였습니다. 언젠가 네가 진실을 알게 되면 넌 나를 절대 용서하지 못하겠지. 그리고 강호는 자신이 저지른 폭로의 대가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은오만 무너뜨린 게 아니라 결국 자신도 고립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동네 어른들의 눈총, 친구들의 외면, 그리고 어머니의 차가운 시선까지. 그는 점점 더 깊은 외로움 속으로 가라앉았죠. 그때 그에게 다가온 낯선 인물은 그의 삶을 더욱 흔들어 놓았습니다. 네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알아. 내가 그걸 줄 수도 있어. 이 인물은 성희와 연결된 과거를 지니고 있었고 강호에게 위험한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은오를 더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는 대가로 자신이 잃어버린 자리를 되찾게 해주겠다는 것이었죠. 강호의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그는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고 돌이킬 수 없는 길에 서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은오를 둘러싼 모든 인물들의 운명이 다시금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은오는 앞으로 다가올 더 큰 폭풍 속에서 과연 누구를 믿고 누구를 버려야 할지 그 답을 찾지 못한 채 또 다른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은오는 카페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익숙했던 공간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손님들의 무심한 대화 소리조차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려왔습니다. 입양 아라잖아. 그래서 저런 거였어. 가족이 다 저러니 불쌍하네. 이런 말들이 실제로 들린 건지 아니면 은오의 불안이 만들어낸 환청이었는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웃는 얼굴로 커피를 내리며 애써 무너져 내리는 속마음을 감췄습니다. 지혁은 그런 은오의 모습을 지켜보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무언가 해주고 싶었지만 자신이 가진 현실은 너무 초라했습니다. 제대로 된 직업 하나, 내세울 배경 하나 없는 자신이 은오 옆에 설 자격이 있는지조차 자신할 수 없었죠. 그는 은오의 곁을 맴돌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힘들면 나한테 말해도 돼. 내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들어줄 수는 있으니까. 그러나 은오는 미소로 대답을 대신했습니다. 고마워요, 지혁씨. 근데 괜찮아요. 그냥 제가 버텨야 하는 거라서요. 그 말은 지혁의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성재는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그는 은오가 더 이상 혼자 버티지 못하도록 단호히 말했죠. 은오 씨, 이제는 제발 혼자서 다 짊어지지 마세요. 그게 습관처럼 굳어지면 정말 누구도 못 믿게 돼요. 제가 곁에 있잖아요. 은오는 순간 가슴이 흔들렸습니다. 성재의 눈빛은 거짓이 없었고 그의 말은 든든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혁을 바라볼 때 느껴지는 묘한 떨림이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두 남자 사이에서 흔들리는 자신의 마음을 은오는 도무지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한편 강호는 스스로의 행동이 불러온 후폭풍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는 은오를 무너뜨리려 했지만 정작 무너진 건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동네의 시선, 친구들의 비난, 심지어 어머니 순이의 실망까지. 그는 갈수록 고립되어 갔습니다. 그런 그에게 접근한 낯선 인물은 치명적인 제안을 내놓았죠. 네가 원했던 건 인정받는 거잖아. 은오를 완전히 무너뜨리면 넌 내 자리를 찾을 수 있어. 그 제안 속에는 달콤한 유혹이 숨어 있었지만 동시에 강호를 더 깊은 어둠으로 끌고 갈 덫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강호는 망설였지만 이미 한번 금기를 넘어선 그는 쉽게 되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성희는 점점 불안해지고 있었습니다. 진석이 아들에게 던진 말이 자꾸 마음을 파고들었기 때문이었죠. 내 엄마 같은 여자 만나지 마라. 이 말은 단순한 충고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과거를 들추려는 위협처럼 들렸습니다. 성희는 자신의 손아귀에서 모든 걸 움켜쥐려 했지만 과거의 그림자는 점점 현실을 잠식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젊은 시절 사랑 때문에 아이를 버렸던 그 비밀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었고 언젠가는 성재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폭탄이 될 거라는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지혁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지만 본능적으로 성희와 관련된 뭔가 어두운 비밀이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단서들을 하나하나 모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성희가 은오를 바라볼 때마다 묘하게 흔들리는 눈빛, 그리고 과거에 성희가 했던 말들. 그 퍼즐 조각들을 이어붙이자 믿기 힘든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은오의 과거와 성재의 집안, 그리고 성희 자신이 생각보다 훨씬 깊게 얽혀 있다는 사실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밤 은오는 카페 문을 닫고 홀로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혁은 여전히 늦은 시간까지 서류를 붙잡고 있었고 성재는 잠시 들렀다가 돌아간 뒤였죠. 은오는 지쳐서 한숨을 쉬며 카운터에 머리를 묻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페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들어온 건 다름 아닌 강호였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미 정상적인 범주를 벗어나 있었고 손에는 무언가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누나, 아니 은호씨. 이제 다 끝내야지. 네가 내 인생을 망쳤잖아. 그의 목소리는 낮게 깔렸지만 분노와 증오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은오는 자리에서 얼어붙었고 지혁이 달려나와 강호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만해, 강호. 이건 너도 되돌릴 수 없는 일이야. 그러나 강호는 미친 듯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건 이미 지나갔어. 이제는 그냥 끝을 보는 거야. 그 순간 은오의 눈에 번뜩 스친 건 강호가 들고 있던 종이 뭉치였습니다. 그것은 분명 성희와 관련된 문서 같았고 은오조차 알지 못했던 충격적인 사실을 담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은오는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이 문서가 드러나면 모든 관계가 완전히 산산조각 나버릴 거라는 걸요. 지혁은 강호의 손을 붙잡으려 했지만 그 과정에서 문서 한 장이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은오는 그 문장을 보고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입양동의서 친모성이라는 글자가 또렷하게 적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